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신명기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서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다 함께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헤스본왕 시혼과의 전쟁에서 이제 승리한 후에 어제 말씀이죠. 이제 북쪽으로 향해서 바산으로 올라가는데 바산왕 옥과 전쟁을 해서 또 이기는 장면, 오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 동편의 두 나라, 뭐 나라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두 지역의 왕으로부터 이제 승리를 거두게 되는데 일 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으로 올라갈 때 이 바산 왕 옥이 백성들과 함께 내려와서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려고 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싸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데 바산 왕 옥이 백성들과 함께 나와서 싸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동족 시혼 왕을 싸워서 이겼기 때문에 자기들도 쳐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나와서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절에 보면 싸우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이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본래 전쟁에 익숙한 백성이 아닙니다. 전쟁을 해본 적이 없지요. 애굽에서 살았고 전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따라서 전쟁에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이 두렵겠죠. 그러므로 전쟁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처음 해보는 것은 다 두렵지 않습니까? 그것도 전쟁인데 아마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전쟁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 정복해야 할 약속의 땅을 위해서 준비시키는 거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본격적으로 전쟁이 시작되는데 요단 동편에서 두 족속을 과 전쟁하게 함으로 해서 이 전쟁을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어서 약속의 땅을 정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평생 목축업을 하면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군대로, 하나님의 군사로 싸움을 감당해야 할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뭐 전쟁하는 거 좋아하지 않지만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군사가 되어야 되는 거죠. 내가 아무리 평생 목축업을 하고 내가 전쟁에 익숙하지 않다고 해도 하나님이 이제 일을 하자고 하면 하나님의 군사로 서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그런 거 잘 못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 계획하신 것이라면 내가 익숙한 것이 아니고 내가 평생 해왔던 것이 아닐지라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전쟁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의 군대는 칼과 창으로만 전쟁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뭐 시혼왕과 싸울 때도 마찬가지고 바산왕 옥과 싸울 때도 마찬가지인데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내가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혼자 싸워가지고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그 말씀 먼저 하시는 거죠. 그 싸움은 하나님이 하시고 승리는 이스라엘이 얻게 되는 것. 그게 이제 하나님 백성의 전쟁이 되는 것이에요. 단순히 칼과 창으로 이루어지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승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두어가는 그런 전쟁이 하나님 백성의 전쟁이죠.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상대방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철 무기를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라면, 제가 늘 말씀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해본 적도 없고 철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사사기서에 보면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 칼을 만들려고 하면 그 블레셋에게 갔다, 뭐 이런 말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기가 제대로 돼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을 네 손에 넘겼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전쟁이 시작되고 바산왕 옥의 성읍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빼앗았고 그 성읍이 육십이나 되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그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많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높은 성벽으로 둘러있는 성읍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넘겨주셨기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전쟁이 쉬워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하지 않고 욕심을 따라 하게 되면 그 전쟁은 어려워지는 것이고 힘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이제 승리의 원리를 가르쳐 주는 거죠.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계속 전쟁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승리의 원리를 가르쳐 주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아갈 때 승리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승리가 이렇게 쉬워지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그 땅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죄, 죄악의 땅이기 때문에 승리하기가 쉬운 거죠. 아무리 이방인이라 그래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그 생명을 소홀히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안 믿는 사람들이라고 막 병들고 막 죽고 그럽니까? 안 그렇죠. 그 모두가 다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이 죄악이 가득 차 있다면, 회개하지 않고 죄악이 가득 차 있다면 쉽게 무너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악된 성읍은 평상시엔 견고해 보입니다. 그런데 심판의 때에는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때에는 이게 하나님 믿는 백성인지 안 믿는 백성인지가 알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삶의 고난과 고통이 있으면 하나님 믿지 않고 죄악 가운데 살아간 사람들은 쉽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어, 저 사람들은 마음도 약하고 성품도 조용하고 약한 사람들인데 저거 견딜 수 있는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견딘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니까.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의 때에는 죄악된 것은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넘겨주시니까 그냥 막 무너지는 거죠.
따라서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더라도 무너지는 거예요. 죄악된 성읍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유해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반석 위에 지어진 집은 큰 장마가 나고 물이 막 일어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나 모래 위에 지어진 집은 비가 오기 전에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큰 물이 일어나기 전에는 아주 든든하게 서 있는 든든한 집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물결이 넘쳐날 때 무너지는 거죠. 여기서 큰 장마와 물결은 뭐죠? 심판의 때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심판하게 될 때 평상시에는 견고해 보이고 든든해 보이지만 심판의 때에는 죄악의 삶은 무너지게 된다. 그게 죄악의 특징이에요. 죄를 짓는 사람과 하나님의 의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심판의 때에는 그게 분명하게 드러나요. 그러나 심판의 때가 아닐 때에는 그렇지 않아요. 가라지와 곡식이 같이 자라는 것처럼 그렇게 함께 자랍니다. 그러나 심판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 골라낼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 죄가 가득 차 있을 때는 쉽게 무너집니다. 죄가 가득 찬다는 것은 뭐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심판의 때에는 삶에 어려움이 오는데 의지할 자가 없기 때문에 무너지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들만 받게 되는데, 그러므로 심판의 때에 하나님께서 바산을 그리고 시혼을 멸망시키고자 하는 심판의 때에 그 성읍이 죄악되었기 때문에 쉽게 그렇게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은 조금 잔인한 말씀이 나오는데 사람들이 이 말씀 때문에 질문을 많이 합니다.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다. 시혼 땅에서도 마찬가지고 지금 바산 땅에도 똑같은 말씀하시죠. 모든 자를 죽였다. 정복하고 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현대인들의 도덕적인 입장에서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니, 유아가 무슨 죄가 있다고 어린아이까지 죽이나, 그렇게 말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먼저 오늘날과는 달리 당시 고대 시대에는 한 가족 전체를 한 단위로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도 그러지 않아요? 바, 아버지가 반역을 하면 가족 전체가 노예로 끌려갑니다. 하루아침에 만임이었다가 그냥 노예로 끌려가게 되는 거죠. 귀족이고 왕족이었다가도 반역하면은 그냥 노예가 돼서 팔려가 나가는 것이 그 고대 시대의 특징인 것이죠. 아간이 죄를 범했을 때 죄를 범한 자는 아간인데 온 가족이 다 죽었어요. 광야에서. 이러한 죽음은 죄의 결과를 뜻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이처럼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방, 이러한 원리는 이방인들에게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이 똑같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잘 살다가 이제 우상 숭배하고 막 범죄하잖아요, 하나님께. 하나님이 똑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바벨론 사람들이 유다를 멸망시킬 때 대부분의 유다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남아있는 얼마 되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든지 이방인들인지 구별이 없으세요. 심판하여서 심판을 해야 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완전히 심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불의하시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행하시고 또 이방인들에게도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 용서하시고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지만 끝까지 돌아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심판하신다. 그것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 십일 절에 보면 바산왕 옥은 르바임 족속의 마지막 남은 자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르바임 족속이 뭐죠? 거인 족속. 그러니까 아낙 족속과 같은 거인 족속. 그러니까 르바임 족속은 거인 족속인데 이스라엘 백성은 마지막 거인 족속과 결, 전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에 그 침상의 길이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침상 길이 아홉 규빗이라고 하면 삼 점 육 미터가 넘는 거죠. 그 침대가 삼 점 육 미터가 넘는다 그러면 큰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미터가 훨씬 넘는 큰 거인 족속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러니까 르바임 족속과 싸워서 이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온 후에 뭐라 그럽니까? 그 땅에는 아낙 자손이 있다. 아낙 자손이 거인 족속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인 족속이 있어서 두려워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 땅에 올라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일 세대, 그렇게 불평하던 일 세대가 죽고 이 새로운 세대가 르바임 족속을 두려워하지 않고 전투를 해서 승리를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는 일 세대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이 거인 족속을 쳐부시고 마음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법을 배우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산과 전쟁할 때 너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게 그, 그 사람들은 다 거인 족속이니까 이 미터가 훨씬 넘는 장병들이, 군사들이 서 있으니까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그 땅을 정복할 수 있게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골리앗과 같은 아낙 자손, 르바임 자손, 이런 삶의 장애물들이 있잖아요. 그게 물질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자녀의 문제가 될 수 있고 사업의 문제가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가 이런 족속들, 큰 장애물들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고 주께서 말씀하시는데, 그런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승리해 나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거인 족속이 그 땅에 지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에 두려움 없이 담대히 믿음에 순종하게 될 때 우리가 감히 우리 스스로 얻을 수 없는 것들을 얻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그 어떤 것을 무서워하거나 이런 마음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게 하시고 이 세상을 주권적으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뢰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주권 가운데 모든 것이 있다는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약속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길들은 많은 어려움들이 다가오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네 손에 넘겼느니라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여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이렇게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